안녕하세요. 모두의 안드로이드 유닛 4 상세 화면 구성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유닛 4에서는 이미지 넣기를 배워보고요. 화면 구성을 바꿔보고 웹페이지를 띄워보겠습니다. 먼저 안드로이드에서 이미지를 넣어 볼 텐데요. 화면에 이미지를 띄우거나 상태 표시줄과 앱 바의 배치를 바꾸는 등 화면 구성을 해보고 웹페이지를 연결해 봅니다. 유닛 3에서 만든 Hello Android 프로젝트 기억나세요? 프로젝트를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화면을 좀 줄이고요. 네, 프로젝트를 열었는데요. activity underbar main xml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쪽에 레이아웃들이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레이아웃 밑에 resource 밑에 레이아웃 밑에 activity underbar main xml 있습니다. 네, 화면이 떴죠. 디자인 그리고 나눠진 디자인 화면과 코드를 XML 한 번에 보는 방법, 그리고 코드만 보는 방법 기억나시죠? 이쪽에 버튼들이 있고요. 디자인이 보이는 상태에서 image view를 가져다가 놓습니다. 이렇게 drag and drop 하면 되고요. 네, 어떤 이미지를 선택할 것인가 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이죠. 여기서 background scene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제가 테스트했던 건 지우고요. 네, 이미지를 가져다 놓는데 위치를 조정을 하고요. 마법봉을 눌러줬었죠. 이렇게 빨간 표시가 났으면 마법봉을 눌러줬습니다. 그럼 없어지죠. image view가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연결된 부분을 한번 볼까요? 코드를 보면 네, image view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샘플이네요. 샘플이에요. 그래서 실행을 하면 보이지가 않아요. 먼저 네, 책에서는 설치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설치된 폴더로 가서 샘플들을 가져옵니다. 샘플이 어딨냐면요. 한번 볼게요. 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네. 2에 안드로이드 2 이쪽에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설치했을 때는 C의 Program Files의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이쪽에 설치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설치된 폴더에서 Plugins 들어가서 안드로이드 라이브러리 샘플 데이터 여기에 백그라운드에 scenic 있었죠. 이 안에 이미지들이 있어요. 이 안에 보면 WebP라는 웹에 최적화된 이미지로 되어 있습니다. JPG 같은 걸로 바꿔도 되고요. 바로 가져가서 이용하셔도 돼요. 저는 요 이미지 가져가 볼게요. 근데 주의해야 될 게 모두 소문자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 대문자랑 섞여 있어요. 그래서 소문자로 된 거 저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름 좀 바꿔놓고, 네, 가져다가 네, 이게 이름이 윈도우는 영어 소문자 대문자를 구분하지 않다 보니까 똑같게 돼서 2로 했습니다. 2로 하고 소문자로 바뀌었어요. Apples la pluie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이게 소문자로 바꾸고 이걸 가져다가 복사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drawable 폴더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에서 모든 이미지는 drawable 폴더에 들어가요. 해상도에 따라서 나눠서 넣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은 일단 drawable 폴더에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다가 draw잖아요. 그릴 수 있는입니다. 그래서 리소스에 M 밑에 리소스에 자바 쪽엔 코드가 들어가고요. 리소스에 drawable에 컨트롤 V 합니다. 하면 어디에 넣을래? 라고 묻습니다. drawable에다가 OK를 합니다. 네, 그냥 OK 하면 되고요. 그리고 책이랑 약간 다른데요. 여기까지 했죠? 넣었죠? image view에 코드 받고요. 지금 tool에 src compat이라고 돼 있죠. Tools에 src compat이라고 돼 있고 경로가 있었는데요. src compat이라는 거는 이미지를 벡터까지 지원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하다 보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src, 안드로이드 src로 바꿔주고 들어간 경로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대로 넣어 볼게요. 네, 넣어주고요. 경로가 다르니까 네, 에러가 떴죠. 요 이름 넣어줍니다. 애플레스 라의 플루의 2, 네, 저는 2죠. 2, F2 잘못 눌렀네요. 2 하고요. 네, 저장을 합니다. 또 이미지는 그대로 있죠. 요 경로에 이미지가 있습니다. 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하면 네, build가 되고요. 아래 build 되고 있죠. 여기 build 되고 있습니다. Gradle이라고 안드로이드에서는 build할 때 Gradle을 사용을 하고요. 계속 running 되고 있네요. 그래서 이미지가 이렇게 뜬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실행해 봤고요. 화면 구성 바꾸기입니다. 앱을 실행했을 때 화면에 보이는 상태 표시줄, 여기가 상태 표시줄, 배터리 있는 영역 있죠. 시간이랑 영역과 앱 bar, 이 부분이 앱 bar입니다. App bar를 없애서 앱이 전체 화면에 가득 차게 해볼게요. 저희가 현재 실행한 것도 보면 이렇게 상태 표시줄이 다 있죠. 이렇게 없앨 때는 전체 화면에 꽉 차는 앱들 보셨을 거예요. 주로 게임에서 많이 하는데요. 네, 이럴 때는 스타일에 손을 대주면 됩니다. 스타일이 어딨냐면 values에 있어요. values의 스타일 보면 기본 스타일 칼라는 어떻게 지정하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를 지정해주면 됩니다. 하고 다른 부분도 좀 손을 대야 되는데요. 그래서 코드를 넣을 부분은 스타일을 넣을 부분 이 부분이에요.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죠. 네, 스타일 아래에 다음 이 코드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우선 이 내용들을 기니까 긁어서 넣어 보겠습니다. 요 아래 부분에 추가를 하는데요. 추가를 하고 한번 봅니다. 테마, 앱 테마의 no action bar로 갑니다. 기본 테마, 앱 테마인데 어디서 설정이 되어 있냐면 앱의 manifest 밑에 네, application, manifest 시작되고 manifest로 닫히고요. 이런 걸 XML이라고 합니다. XML 버전은 1.0이고 인코딩이 UTF-8, 중국어, 일본어, 한국어 다 지원하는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패키지명은 com의 example의 Hello Android고요. 네, 여기서 기본적으로 애플리케이션이라는 XML 태그 안에 만드는 activity들, 뒤에서 activity를 배울 텐데요. activity들이 선언되어 있고 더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main activity라는 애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우리도 실제로 코드를 보면 com의 example의 Hello Android 밑에 main.activity가 있습니다. 여기에 앱 테마로 스타일에 value의 스타일 보셨죠? 스타일의 앱 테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바를 없애려고 추가를 했잖아요. 그러면 스타일에 no action bar 추가한 이 내용을 써주면 됩니다.
점 no action bar였죠. 이렇게 들어가고요. No action bar 예, 봅니다. 그래서 앱 테마의 no action bar는 보셨다시피 스타일의 이름이고요. 네, 책은 74쪽을 같이 보시면 됩니다. 타이틀 정의가 있어요. 타이틀 정의가 있고요. 타이틀 없애겠다. 타이틀 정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첫 번째, 전체 full screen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1순위 지정이고요. 타이틀을 없애겠다라는 게 이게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13라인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게 11라인입니다. 아랫부분은 앱 바의 그림자를 없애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림자를 영역을 살짝 넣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에서 앱 테마에 no action bar로 쓰겠다, 스타일에 no action bar로 쓰겠다라는 내용을 넣었고요. 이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타이틀이 없어져야 되거든요. 네, 상단 없어지고 꽉 찼죠. 이렇게 없앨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앱이 자동 회전되도록 설정이 되어 있을 때 자동 회전이 되지 않게 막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에뮬레이터도 결국은 여러분이 사용하는 핸드폰하고 같거든요. 그래서 상단에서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렇게 와이파이 끄고 켜고 네, 블루투스 켜고 끄고 회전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동 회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동 회전해라 라고 해놓고 한번 볼게요. 하고 돌립니다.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요. 요거 누르면 네, 왼쪽 오른쪽 돌아가거든요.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동 회전이 가능한 상태인데요. 자동 회전이 되지 않게 하면 우리가 manifest 봤죠. 앱의 환경 설정을 하는 manifest가 있는데요. 거기서 우리가 지금 main activity 하나, activity 화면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서 오리엔테이션, 회전을 하지 말라, screen orientation을 하지 말라고 no sensor를 적어줍니다. Main activity에 main activity 여기 있죠. Main activity에 네, 제가 이미 넣어놨네요. <laughs> 네, 원래 이거 없거든요. 네, no sensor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고 네, 실행을 합니다.
원래는 여기서 이제 누워있을 때, 누워있을 상태죠. 그래서 자동 회전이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나 볼게요. No sensor가 없으면 지금 회전 안 했죠. 맞춰서 회전 no sensor, 네, 하고 실행을 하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회전이 되어, 그렇죠. 네이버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보이죠. 네, 꽉 차서 누워있는 상태에서 세로 화면으로 보이거든요. 이걸 막고 싶은 거예요. 이걸 막고 싶을 때 여기다가 오리엔테이션 하지 마라 라고 screen orientation에 no sensor, 센서가 없어요. 이 센서가 없어요 라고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실행을 해보면 폰을 기울여도 첫 윗 화면이 오른쪽에 가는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이렇게 자동 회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앱에서 웹페이지를 불러보겠습니다. 책이나 파워포인트에서는 Empty Activity template을 선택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현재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서 그대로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디자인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디자인 화면에서 네, Activity Main XML로 가죠. 여기서 디자인 화면에서 웹브라우저를 가져옵니다. 위젯에 있어요. 위젯에 보시면 WebView가 있어요. WebView라는 게 네이버나 이런 다음이나 이런 웹사이트를 담을 수 있는 WebView 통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drag and drop이죠. 가져다 놓으면 되고요. 네, 좀 작게 보이네요. 커져라. 네, 이렇게 키울 수 있고요. 영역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 빨갛게 떴으니까 또 마법봉 눌러야겠죠. 마법봉 눌러줍니다. 눌러주고요. 하면 WebView가 constraint layout 밑에 WebView가 추가가 됐습니다. 추가됐고요. 마법봉 눌러줬습니다. 하고 네, main activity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가서 WebView를 선언을 합니다. 네, onCreate 안에서 해야 되거든요. 화면을 만드는 activity에서 처음 실행되는 화면을 만들어 주는 부분이 onCreate입니다. 여기서 WebView browser 이름 마음대로 주셔도 상관없어요. 브라우저는 WebView 형식 Find view by id, 자동 코드 자동 완성돼서 보이죠? 하고 안에 우리가 r 리소스에 id web view를 가져와라 라고 하고요. 브라우저에 점 load URL, URL 호출하는 게 load URL입니다. 하고 HTTPS, 보안 때문에 HTTPS가 아니면 뜨지 않아요. 그냥 HTTP를 띄우려면 설정을 또 다르게 해 주셔야 합니다. 하는데 빨갛게 떴죠. 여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왜 제가 오타를 냈네요. 네. 하는데 여기 WebKit WebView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마 추가해서 그럴 거예요. 없으면 어떻게 하신다? 여기서 빨간 줄이 떴을 때 Alt Enter 치라고 나오죠. 여기 Alt Enter 치라고 나옵니다. Alt 키보드 Alt Enter, 맥에서는 Option Enter입니다. 눌러주시면 표시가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해주셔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인터넷을 기본으로 막아놓고 있습니다. 설정하지 않고 있거든요. 권한이 없어요. 이런 인터넷에 접근해라 라는 권한을 permiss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manifest에 이런 권한을 줄 수 있어요. 유저에게 네, 인터넷에 접근하는 권한을 주세요 라고 합니다. 이런 거 없이 강한 권한들 막 주면 해커들이 장난을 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애플리케이션 아래쪽에 user permission, 인터넷 권한을 주세요 라고 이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화면 돌려놔야겠죠. 네, 바로 새 창이 뜨면서 네이버 창이 떴죠. 그래서 인터넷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앱에 이미지를 넣어봤고요. 웹페이지도 불러오는 등 기본적인 화면을 다양하게 바꿔봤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view를 모두 사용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ctivity, 오늘 우리가 살짝 보긴 했는데 activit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